그러면 한 분 한 분 좀 말씀 주실까요? 네.
어, 저는 어, 요즘 실감하는 거는 어떤 부분에서 실감을 하느냐 하면요. 어, 식당을 가든 어디 뭐 마트에 이렇게 가면 모자를 쓰고 마스크를 이렇게 다 가리고 가도 그 느낌이 있나 봐요. 걷는 느낌이라든지 <laughs> 뭐 피부 톤이라든지 머리가 이렇게 또 남자치고는 길어서 그런지 어, 쟤 김용빈 아닌가? 어, 뭐 김용빈이다. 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. 그래서 그때 어, 좀, 어, 좀 인기 많아지고 있구나 <laughs> 그런 생각하고 지냅니다.
어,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손빈아 씨.
어, 저는 그 제가 이제 집 근처에 항상 자주 갔던 이제 단골 집이 있거든요. 그런데 항상 그 제가 이제 가수 데뷔한 지 팔 년 차가 됐는데도 어, 못 알아보시다가 이번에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오고 나서 그 단골집 우리 사장님이 저를 또 알아봐 주시더라고요. 예, 그때 이제 또 실감을 많이 하고, 어, 그리고 이제 음식점이나 이제 카페를 가면 어, 저를 또 알아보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손빈아 씨 좀 닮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실 때마다 어, 정말 행복하게 어, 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<laughs> 하면서 실감을 네, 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손빈아 씨가 그 메이크업 전후가 조금 예, 네, 그 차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예.
아, 아, 네. 아, 저도 그래서 그 느낌 압니다.
아, 예, 예, 예.
<laughs> 네.
그런 느낌입니다.
예.
네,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시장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이제 또 어, 경연 끝나고 나서 이제 시, 제주도에 이제 시장에 갔는데 그 제가 이정으로 살 때는 이렇게 먼저 다가와서 뭐 인사해 주시고 우, 웃어 주시고 이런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번에 이제 천록담으로서 이제 어 갔더니 엄청나게 이제 반갑게 먼저 인사해 주시고 이렇게 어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이러는 게 거기서 조금 정말 실감이 조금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달라진 것 같고, 어 제가 뭐 다른 장르에서 이제 어 하다가 트로트로 왔지만 그 저희 아내가 가장 큰 응원을 해줘서 제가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어 그리고 또 제주도에 같이 살고 있는 우리 쿨의 이재훈 씨께서도 어 정말 큰 처음부터 지금까지 응원을 너무 많이 해줘가지고 예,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고맙다는 말씀을 또 전하고 싶습니다. 네.
네, 두 분의 우정도 저희가 익히 알고 있죠. 네, 이어서 춘길 씨. 네.
네, 일단은 저는 어디 잘 돌아다니지 않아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사실 잘 모르고 있고요. 예, 거의 집과 연습실만 다니고 있어서 어 근데 저희 어머니께 전화가 많이 오나 봐요. 예, 어머니께서 저한테 전화하셔서 이런 연락이 왔다 저런 연락이 왔다, 뭐 축하 전화라던가 아니면 또 어떤 부탁 전화라던가 <laughs> 이런 것들이 좀 어머니께 많이 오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머니가 조금 예, 버거워하시는 걸 보면서 아, 조금 인지도가 올라갔구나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. 아까 해주신 질문 그냥 잠깐 말씀드리면 뭐 반대 같은 건 없었어요. 주변 동료들은. 왜냐하면 제가 이미 강호를 떠나서 산 지가 좀 오래됐었기 때문에 예, 저한테 또 따로 연락을 하거나 그냥 제가 나왔을 때 다들 좀 놀래했고요. 예, 이런 도전을 하는 것 자체에 좀 놀라했고, 그리고 어, 축하도 많이 받았지만 어, 아, 좀 모르겠어요. 이게 사 등이어서 그런지 약간 요 삼 등 다음이라 그런지 약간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좀 예, 계셨고요. 예, 첫 녹담만 없었어도 됐는데 네, 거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네, 특히나 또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또 이렇게 활동하셔서 더 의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 또 이어서 네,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저는 우선 가족들이나 친척분들께서 사인 숙제를 많이 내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 사인을 하면서 인기를 실감을 하는 것 같고요. 그 제가 순대국밥을 좋아하는데 이제 보통을 시키면 특으로 나올 때도 있고 또 이제 저를 기억해, 저는 순대를 초장에 찍어 먹거든요. 그럼 이제 저를 기억해 주시고 초장이 나올 때 인기를 실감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아주 또 귀여운 에피소드로 말씀을 해주셨어요. 네.
네, 이게 순서가 순서인지라 앞에서 제가 할 말을 다 하시는 것 같은데, 어, 저도 지금 이제 멤버들과 마찬가지로 밖을 잘 안 나가고 지금 콘서트 준비나 여러 가지 준비로 많이 바빠서 예, 뭐 사실 이 외부에서의 체감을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. 어, 저희 엄마가 지금 저보다 더 피곤해하세요. 뭔가 연락을 너무 많이 받으시고 축하 문자도 많이 받으시고 그래서 약간 피곤해하시면서 내심 기분 좋아하시고 이제 그런 거 보면 좀 뿌듯함을 느끼고요. 음, 그리고 이번에는 될 줄 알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뭐 팬분들이나 뭐 친척분들이나 친구들이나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좀 뿌듯하고 그럴 때 좀 실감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또.